안녕하십니까. 상담원 강예빈입니다. 괜찮습니다. 네네. 그럴 수 있죠. <laughs> 네, 저라도 너무 속상했을 것 같아요. 다음 쇼핑 때 이용하실 수 있게 1000포인트를 적립해 드릴게요. 네, 너무 죄송하다는 마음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고객님의 속상한 마음을 <laughs> 네, 전혀 그런 뜻이 아니라 저희는 네, 근데 고객님 자꾸 네, 너무 화가 나신 것 같은데 계속 화내시면서 그렇게 비속어를 하시거나 네, 그럼 상담의 진행이 어려워지시거든요. 아, 네, 고객님이 지금 저랑 통화하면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 고객님이 배송이 다음날에 바로 도착인 줄 알았는데 안 왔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제 말씀드리는 건 출고 예정이잖아요. 근데 저한테 계속 짜증을 내는 거예요. 계속 보상 얘기를 하니까 보상으로 1000포인트를 드리겠다 했는데 자기가 그렇게 시간을 쏟고 전화하면서 시간 낭비하고 감정 소모한 거에 대해서 보상이 1,000원밖에 안 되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사람 바꿔라 이렇게 반복하시니까 그냥 그렇게 연결을 해드렸어요. 아, 애초에 말이 안 통했는데 뭘 우리 전에서 끝내라는 거야. 네네. 네. 아, 유튜브인데, 네, 그냥 기록용. 궁금한데 자기 일이 알고 있지.
안녕하십니까. 상담원 강예빈입니다. 어떤 것을 도와드릴까요? 아, 그러세요? 사이즈가 안 맞으셨어요? 그러면 제가 이거 환불 신청 해드릴게요. 아, 택을 버리셨다고요? 저희가 택이 손상되면 사실 환불 처리가 어려우시거든요. 네, 그리고 택을 챙겨주셔야지 이게. 근데 사이즈는 정 사이즈로 나왔고, 네, 아래, 맨 아래에, 네, 상세 정보 이거 화살표 누르시면은 사이즈표 있어요, 고객님. 아, 못 보셨구나. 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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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객님. 고객님, 고객님. 저는 고객님을 도와드리려고 한 거지, 제가 고객님을 의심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고객님. 네, 근데 고객님, 저희가 이런 거는 이제 입어보시면은 원래는 환불이 안 되세요. 택을 같이 넣어주시면 입는 과정을 통해서 다시 달 수는 있지만 지금 입어보시고 지금 택도 없는 상태니까 사실 이게 저희 쪽에서도 환불해드리기가 좀 어렵거든요. 네, 아, 그러셨겠어요. 네, 죄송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행복한 하루, 씨발. 뭔 행복한 하루야. 족가는 소리 하고 있네. 아니, 왜 택을 버린 다음에 입은 다음에 환불하는 거야? 이게 맞나? 아니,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이거 되게 위험한 발언이 되는 건가? 왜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이 안녕하십니까. 상담원 강예빈입니다. 화장실 너무 가고 싶은데. 화장실 빨리 다녀오면 안 될까요? 진짜 딱 2분만, 2분 안에 다녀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퇴근입니다. 아, 밖에 날씨 추워가지고 후드지 옷 가져왔거든요. 아, 감기 조심하세요, 다들. 요즘 유행이래요. 한번 걸리면은 막 다들 수액 맞고 그랬는데 다 안 낫는다 하더라고요. 헉, 진짜요? 어머, 어떡해. 가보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이럴 줄 알았어요. 저 각오를 다 했기 때문에. 진짜로 원래 그런 거에 상처 안 받는 타입이에요. 아, 진짜로. 저는 막 남이 뒤에서 욕해도 그런 거 상처 안 받는 타입이어가지고 완전 이거 적성인데? 안녕히 계세요. 말 너무 심하게 하는.
말 너무 심하게 하는 거 아니냐고. 그렇게 말하면 누가 상처 안 받는데. 다 상처 받지. 나도 귀한 집 자식인데. 아, 그냥 입맛도 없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너무 무기력해짐. 기운이 빠지고 진짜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 와, 떡볶이 존나 맛있겠다. 저거 사. 아니, 택배사에서 네가 아무리 물건을 시켜도 3, 4일 걸리는 게 택배인데 빨리 보내주겠다잖아. 아, 지가 재촉하는 건 생각을 안 하고 씨, 어디서 무슨 안 좋은 일 있어가지고 나한테 화풀이야. 미쳤냐 진짜? 이씨, 뭔 보상이야. 길 가다 봐 1,000원이 나오나. 이 개 떨고 있어 씨.